안녕하십니까, 카가이 구독자 여러분. 아, 오늘 정말 가슴이 벅찬 날입니다. 이유가 사 세대 골프였죠. 골프 지티아이. 제가 그 이십오 년 전이네요. 자동차 기자로 입문하게 된 이천일 년, 일, 이 년 뭐 그 상태에, 그때 폭스바겐 코리아가 들어오기 전에 이 지티아이 사 세대 수동을 타고 자유로를 달리면서, 그때만 해도 자동차 기자가 없어서 거의 한 달 넘게 시승을 했거든요. 전륜구동차가 이렇게 짱짱하고 핸들링과 라이딩이 재밌는 차 지티아이를 타보면서 야, 나 자동차 기자 해야겠다. 근데 오늘 사 세대 지티아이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가슴이 벅차오르는데 또 슬픈 소식, 이제 골프가 팔 점 오 세대, 오늘 페이스리프트가 나온데 팔 세대 내연기관 빠이빠이를 합니다. 골프가 전동화 모델 전기차로 나올 때 어땠을까? 그게 이름만 골프지 골프일까라는 슬픈 생각도 들면서, 뭐 전기차는 저는 대세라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오늘 오랜만에 가슴이 벅차오르네요. 이 사 세대 골프 지티아이를 보면서 골프의 아이콘이었던 디자인이죠. 이 헤드라이트와 제가 이 차를 타고 눌렸던 그 자유로가 지금은 엄청나게 붐비는 도로, 도로가 됐지만, 그 시절을 이십 년 전 넘게 그 시대가 생각이 나서 오늘 우리 구독자님께 제가 자동차 전문기자가 됐던 스토리를 말씀드리면서 우리 송문철 에디터가 팔 점 오 세대 골프가 얼마나 바뀌었는지, 어, 저는 골프에 마사지 시트가 들어간 것도 너무 깜짝 놀라, 깜짝 놀랐어요. 아울러서 엔터테인먼트 너무 좋아졌는데, 아, 아쉽게 디젤만 오네요. 대신 뭐 연비는 거의 이십 킬로미터 이상 나오니까 실제 주행 연비에서 어떤 점이 매력인지 한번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카가이 송문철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골프는 팔 세대 부분 변경 모델입니다. 벌써 팔 점 오 세대라니 역사가 상당한 모델이죠. 이런 헤리티지를 강조하기 위해 무대에 일 세대에서 팔 세대까지 모든 모델의 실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도 일 세대부터 모든 세대의 골프 실차를 보는 것은 처음인데요. 오늘은 신형 골프의 달라진 점 여섯 가지를 쉽고 간단하게 요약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달라진 점 첫 번째는 외관 디자인에 있습니다. Illuminated front 로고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인증 문제로 인해 로고 라이트를 적용한 모델들이 국내 출시 때 이 기능을 삭제하고 출시를 하기도 했는데요. 신형 골프는 골프 최초로 이 기능을 적용하고 출시했습니다. 로고 라이트가 꺼져 있을 때는 기존과 동일한 모습이지만 야간에 보면 존재감이 확실히 돋보이죠. 폭스바겐처럼 브랜드의 역사가 깊고 로고가 유명한 브랜드라면 Illuminated 로고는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센터 에어백의 추가입니다. 기존 팔 세대는 전면 에어백, 앞좌석 사이드, 사이드 커튼 에어백 이렇게 여섯 개 에어백이 적용되어 있었는데요. 팔 점 오 세대부터는 센터 에어백이 추가되었습니다. 센터 에어백은 충돌 시 운전자와 동승자가 서로 머리 등을 부딪히는 경우를 막기 위해 설치되는 에어백인데요. 국내에는 아직도 센터 에어백이 없는 차량이 여럿 있습니다.
일 열 탑승객끼리 머리를 부딪혔을 때 생각보다 심각한 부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유럽에서는 현재 모든 신차에 센터 에어백 장착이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형 골프에도 센터 에어백이 장착되어 도입되는 것이죠. 누군가는 작은 차이라고 할 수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신형 골프의 큰 변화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램프 디자인의 변경입니다. 부분 변경이기 때문에 따로 보면 차이점을 알기 쉽지 않습니다. 같이 놓고 보면 헤드라이트 하단부가 좀 더 날렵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내부 그래픽도 일부 변경되었습니다. 상급 trim인 프레스티지부터 폭스바겐이 자랑하는 아이큐 라이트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적용되는 점은 기존과 같습니다. Dynamic Turn Signal이 전후방에 적용된 점 또한 기존과 같습니다. 헤드라이트에 적용된 Dynamic Turn Signal은 작동 방식도 그대로고요. 다만 후면부 tail lamp 차이가 큽니다. 마치 오엘이디를 쓴 것처럼 multi-layer, 즉 여러 겹을 겹친 듯한 효과를 주고 있는 신형 tail lamp는 내부 그래픽이 여섯 개의 사각형 디테일을 적용해 더 화려해졌고, Dynamic Turn Signal이 작동되는 모습을 보면 기존엔 일자로 슬라이딩되는 무난한 모습이었다면 신형은 tail lamp 내부에 여섯 개 사각 그래픽 모양의 L자 모양으로 차례대로 점등되어 좀 더 화려한 느낌을 전해줍니다. Dynamic Turn Signal을 처음 적용한 것이 같은 그룹인 아우디인 만큼 폭스바겐 그룹의 장기를 유감없이 발휘하는 모습입니다. 측면부는 부분 변경인 만큼 큰 변화는 없는데요. 골프의 상징인 두툼한 C필러는 그대로 살아있고 프레스티지 기준 새로운 십팔 인치 카타니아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실내 변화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기존 십 인치의 평범한 센터 모니터를 십이 점 구 인치로 확대했습니다. 이는 기존 대비 이십구 퍼센트 커진 크기인데 크기만 커진 것이 아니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엠아이비 쓰리에서 엠아이비 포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온도와 볼륨 등을 터치로 조정하는 터치 슬라이더는 기존의 단점이 불이 안 들어온다는 점이었는데요. 오너가 되면 어느 정도 위치를 적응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어두운 환경에서 사용 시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Illuminated 터치 슬라이더를 적용해 이름처럼 lighting이 적용되어 한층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음성 지원 시스템인 Voice Enhancer 기능도 새롭게 적용되어 뒷좌석 탑승객과의 소통을 돕습니다. 프레스티지 trim 기준 뒷좌석 쓰리 존 공조 시스템도 새롭게 적용되었고 뒷좌석 온도 조절 패널도 추가되어 이 열 탑승객의 편의성이 향상되었습니다. 달라진 점 다섯 번째는 Park Assist Plus 기능이 추가된 점입니다. 운전자 개입 없이 조향, 가속 및 제동을 모두 대신해주는데 평행주차, 직각주차, 평행주차 후 출차 기능을 지원합니다. 국내 기준 기존 팔 세대 골프엔 없던 사양입니다. 바뀐 점 여섯 번째는 에르고 액티브 전동 시트가 전 trim 기본 적용된 점입니다. 기존엔 상급 trim인 프레스티지에만 있던 기능인데요. 팔 점 오 세대는 두 가지 trim 모두 기본 적용됩니다. 운전석에만 적용되어 있고 메모리 기능과 가벼운 마사지 기능도 포함됩니다. 허벅지 지지대도 조절 가능하고요. 동급 기준으로는 화려한 장비입니다. 현재 개소세 삼 점 오 퍼센트 기준으로 프리미엄은 가격이 오히려 내린 것을 감안하면 프리미엄 trim에 에르고 액티브 전동 시트가 적용된 점은 환영할 만합니다.
또한 시트 메모리 기능이 포함되면서 프리미엄 트림에도 사이드미러 메모리 기능이 같이 적용되었습니다. 다만 운전석 위주의 성향이 강한 실용적인 차라는 점을 알 수 있는 것은 운전석 기준으로는 동급보다 앞선 기능의 시트를 적용했지만 동승석은 여전히 수동 시트를 적용한 점입니다. 이렇게 여러 기능이 추가된 대신 가격도 일부 상승했습니다. 가격은 개소세 오 퍼센트 기준 사천칠만 원에서 사천삼백구십육만 원으로 기존 대비 프리미엄은 이십이만 원, 프레스티지는 이백오십육만 원 인상되었습니다. 물론 현재는 개소세 삼 점 오 퍼센트 적용 기간이라 프리미엄은 기존보다 출고가가 오히려 사십팔만 원 낮아졌습니다. 색상은 세 가지가 새롭게 추가되었고 엔진은 이 점 영 티디아이, 즉 디젤 엔진이 적용되었는데 유로 식스디를 만족시키는 twin dosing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공인연비는 소폭 하락했지만 복합 리터당 십칠 점 삼 킬로미터, 고속연비 리터당 이십 점 팔 킬로미터를 기록해 여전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은 골프 팔 점 오 세대 출시 행사를 통해 기존 팔 세대 대비 달라진 점을 확인해 보았는데요. 조만간 시승을 통해 추가로 달라진 점은 없는지, 현재 국내 시장 상황에서 골프의 경쟁력은 어느 정도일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빠르고 정확한 자동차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카가이 송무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